부산의 바다는 흐르는 시간 속에서 여러 이야기를 품어왔습니다. 송도와 해운대도 각자의 시대 속에서 천천히 이야기를 쌓아왔고 그 해변을 찾는 사람들의 기억도 함께 변해왔습니다. 지금 그 흐름을 따라 두 해변의 시간을 잠시 펼쳐보려 합니다. 바다의 무대가 바뀌다. 송도에서 해운대까지. 1913년 송도는 우리나라 최초의 공설 해수욕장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그해 부산에 거류하던 일본인이 송도 유원 주식회사를 설립하며 해수욕장 개발이 시작됐고 그 뒤로 송도는 휴게시설과 다이빙대, 구름다리, 케이블카 등 다양한 위락시설이 갖춰진 근대적 여가 공간으로 성장했습니다. 1960년대와 70년대에 송도는 가장 화려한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여름이면 다이빙대와 보트장, 해변을 가득 채운 사람들로 활기가 넘쳤고 송도는 부산을 대표하는 여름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1980년대 이후 도시개발의 축이 해운대로 이동하고 새로운 해수욕장이 부상하면서 송도는 점점 활기를 잃어갔습니다. 사람들의 발길이 다른 해변으로 옮겨가자 주변 상권도 점점 조용해졌고 예전에 붐비던 풍경은 기억 속에만 남게 되었죠. 바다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지만 해변 주변의 시간은 잠시 멈춘 듯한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송도의 시간이 그대로 멈춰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도시의 재정비가 시작되며 참해변은 서서히 새로운 모습으로 변해갔습니다. 한때 사라졌던 케이블카가 재개통되며 바다 위를 잇는 길이 다시 열리고 구름 산책로와 거북섬에는 바다 전망과 함께 체험형 관광 공간이 조성되었습니다. 비록 예전과 같은 북적임은 사라졌지만 지금의 송도는 오히려 고요함 속의 매력을 품고 있습니다. 송도가 조용해진 시간, 사람들의 여름은 더 많은 경험과 문화를 품은 새로운 공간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선이 머문 곳이 바로 해운대였습니다. 해운대는 바다를 즐기면서도 도시의 풍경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새로운 무대를 제공했습니다. 해운대의 변화는 도시문화가 이곳에 모이기 시작하면서부터였습니다. 여행과 휴식뿐 아니라 공연, 쇼핑, 미식 같은 다양한 경험이 해운대 일대에서 확장되었고 도시의 성장과 함께 호텔, 상업시설, 문화공간이 빠르게 자리 잡으며 해운대는 머무는 방식 자체가 달라진 복합 문화 공간으로 변해갔습니다. 해운대의 변화 한가운데에는 부산국제영화제가 있었습니다. 매년 가을이면 해운대와 구남로는 세계의 영화인과 관객들로 가득 채워졌고 야외 상영은 이곳을 문화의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영화의 전당이 개관한 뒤에는 레드카펫과 다양한 상영, GV가 이어지며 해운대는 바다 위에 영화라는 또 하나의 세계를 더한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불어 해리당일의 로컬 감성과 더베이 101일의 야경, 요트까지 더해지며 사람들의 관심이 모여 해운대는 바다와 도시, 문화가 함께 흐르는 부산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부산의 바다는 시대마다 다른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송도와 해운대의 변화도 그 흐름 속에 있었죠. 바다는 늘 그 자리에 있지만 사람들과 도시의 모습은 계속 달라집니다. 부산의 바다는 앞으로도 새로운 장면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